한입 베어무는 순간 공기 중에 퍼지는 청명한 소리. 입안 가득 맴도는 달달하고 싱그러운 향을 가진 피망. 매우면서 달다는 뜻의 일명 맵단 채소의 대표 주자로 꼽히는데 알싸한 맛이 적어 생선 요리, 고기 요리에도 두루두루 잘 어울린다. 고추라는 뜻의 프랑스에서 유래한 피망. 건강밥상 오늘은 비타민의 보고 피망과 함께한다. 이어서 만들어볼 요리는 불지 않는 잡채 피망 잡채. 아삭, 고소, 단짠. 온몸의 세포를 깨우는 맛 그 자체다.
피망은 고추과에 속하는 고추이지만 캡사이신 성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매운맛이 없는데요. 오늘은 매운맛이 없는 피망을 이용해서 피망 잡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망은 꼭지 부분을 공기가 통하지 않게 호일로 꼭꼭 싸서 냉장 보관해야 오랫동안 그 싱싱함을 즐길 수 있다. 먼저 면 역할을 담당할 피망을 채 썰기 하자. 과일 깎듯 돌려 깎는 게 어렵다면 꼭지 부분을 제거한 후 피망을 반으로 갈라 단면을 뒤집어 결대로 칼질하는 게 피망 채썰기의 지혜다.
피망을 썰 때는 겉면으로 써는 게 아니라 속에 있는 부분으로 썰어야만이 미끄러지지 않고 잘 썰립니다. 또한 피망은 결대로 썰어줘야만이 맛이 좋습니다.
색감을 더해줄 지원군. 다양한 색깔의 파프리카도 같은 방법으로 채 썰어 준비하고 돼지고기와 표고버섯, 죽순도 가지런히 채 썰어 준비해놓는다. 돼지고기는 소금과 설탕, 식용유를 넣고 밑간해 두는데 잡채용 돼지고기는 등심 부위를 구입하는 게 맛있다.
고기 밑간 하실 때 소금 후추 꼭 넣잖아요. 소금 후추 넣게 되면은 후추가 고기에 박혀가지고 거뭇거뭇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후추는 볶을 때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잡채의 완성은 잘 썰고 잘 볶아주면 끝! 팬에 기름을 두른 후 돼지고기를 한 차례 볶아주는데 이렇게 볶아낸 돼지고기는 덜어낸 후 준비한 채소들을 하나씩 밑간해가며 볶는다. 열에 약한 순, 색에 연한 순, 피망에 파프리카까지 다양한 색감을 살려 볶아준다. 이제 마지막으로 간장과 참기름, 설탕을 더한 후 볶아뒀던 돼지고기를 한 대 넣어 피망 잡채의 진한 맛을 더한다.
피망 잡채 볶을 때는요, 피망이 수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센 불에서 재빨리 볶아줘야만이 수분이 안에 머물러서 씹으면 아삭아삭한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아삭하고 따끈하게 즐길 수 있는 초간단 황금 레시피 피망 잡채 완성! 산뜻한 봄과 가장 잘 어울리는 초록의 피망. 강하지 않아 유하게 섞이는 식재료의 감초다. 귀한 손님상 차림에도 최고!